우리 지난주 말씀은 아브라함이 어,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어, 믿음을 회복하는 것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라함, 엘샤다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는 내 앞에 서서 오직 믿음으로 나를 바라보거라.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언약의, 어, 언약을 어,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믿음 없음을 회개하고 그날 즉시 자신과 그 집에 속한 모든 남자에게 할례를 행했습니다. 이는 자신의 무능함을 철저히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만 붙잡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언약을 맺으시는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의 믿음이 회복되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 우리도 믿음이 떨어지고 방전되고 때로는 부도가 날 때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약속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믿음을 회복하자고 했습니다. 우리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너는 내 앞에서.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말씀. 아멘. 어, 아브라함이 어, 마므레 상수리 수풀 근처에 거할 때 세 명의 사람이 아브라함의 장막 맞은편에 서 있었습니다. 그 세 사람 누구일까요? 아브라함은 그들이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무릎을 꿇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옵소서. 모르는 그들을 주라 부르는 것은 그 당시의 관례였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는 말씀은 바로 이때에 아브라함을 두고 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들을 극진히 대접했는데 그들이 아주 특별했음을 감지했던 것 같습니다. 참고적으로 그 세 사람, 초대교회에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아브라함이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아래서 만났던 세 하나님이 구약 성경에 투영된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라에게 나타나서 아들 소식을 전해주었던, 그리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했던, 또 다른 한 사람은, 어, 아브라함을, 어, 할례 가운데 고통 중에 있는 아브라함을 위로해주고 또 롯을 구출해 주었다. 어, 그런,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
식사가 끝난 다음 그들이 사라를 찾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런데 이 말씀을 사라가 장막 안에서 듣고 말았습니다. 사라가 보인 반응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모든 것을 훤히 들여다보시는 하나님입니다. 아무리 사라가 장막 뒤에서 웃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그러시면서 하나님이 자신에 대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 이를 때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다시 확인을 하셨습니다. 들켜버린 사라가 어, 더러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딱 잡아떼며 말합니다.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네가 웃었다. 이에 사라는 어떻게 반응했을 것 같습니까? 성경에서 직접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지만 더 이상 거짓말을 용납치 않겠다는 하나님의 엄숙한 선언. 아니다. 네가 웃었느니라. 예? 아브라함처럼 사라도 회개하고 전능하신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이 회복되었던 것입니다. 그에 대한 증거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절 말씀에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믿음직스러운 줄 알았음이라. 아브라함의 믿음의 길은 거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나갔다가도 하나님이 믿음으로 잡아주시고 소돔과 고모라에서 전쟁을 겪으면 또 잡아주시고 육의 씨인 이스마엘을 낳아도 할례를 통해 재언약을 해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면서 아브라함은 자기 실력이 아니라 자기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중요하죠. 하나님을 알게 되면서부터 믿음은 자라납니다. 이러한 개념을 가지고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들여다봅시다. 소돔과 고모라가 성적으로 얼마나 타락한 도시였는지 아십니까? 우리 십구 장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저녁 때 시작. 그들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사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천사 사람부터 소돔 백성들이 소원을 백성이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두 천사가 소돔과 고모라에 들어간 때가 저녁 때였습니다. 그런데 잠자리에 눕기 전에 불과 몇 시간 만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불렀습니다. 고대 성문 앞은 매우 중요한 곳입니다. 성문 앞에서 공지사항을 알렸고 교재를 나눴으며 또한 재판을 행했습니다. 롯이 성문 앞에 계속 있었다는 것은 소돔에서 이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었음을 뜻합니다. 무튼 롯은 소돔과 고모라에 잘 정착해서 잘 살았던 것 같아요. 소돔과 고모라는 지금 우리 시대로 말하면 서울 같고 부산 같은 어, 그런 어마무지한 어, 곳이었죠. 한편 이것은 롯이 영적으로는 많이 무뎌졌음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십구 장 오 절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이 상관하다는 정확하게 해석하면 성관계를 갖는다라는 뜻입니다. 저녁 때 해질 무렵에 천사들이 도시에 들어왔는데 잠자리에 들기도 전에 온 도시에 소문이 났습니다. 해질 무렵부터 잠자리에 누울 때까지의 시간은 대략 두어 시간이라고 하면 불과 두어 시간 만에 도시에 소문이 돌았고 남녀노소가 아닌 노소를 막론하고 남자들이 모두 롯의 집 앞에 몰려왔습니다. 그들이 말합니다. 새로운 남자가 둘이나 왔다는데 어서 내놓아라. 우리가 그들과 성관계를 하겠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도시에 새로운 남자들이 들어왔다는 것이 빅뉴스가 되어 퍼질 정도로 남자들끼리는 이미 다 성관계를 했다는 뜻입니다. 도시 사람들끼리 서로 알고 지내기가 쉬운 일입니까? 정말 놀랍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그룹 섹스를 공개적으로 떠벌일 정도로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육 절에서 팔 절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롯이 나그네들을 보호하기 위해 아직 처녀인 두 딸을 내어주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에서는 남자끼리의 동성애, 그룹 섹스가 공공연하게 이루어졌으니 이것이 뭐 큰일이겠습니까?
소돔과 고모라는 불심판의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 도시와 롯 가정의 비극을 통해서 모압과 암몬이라는 족속이 탄생합니다. 죄는 기형적인 인류를 탄생시키고 맙니다. 그러나 도시가 멸망하는 사건을 통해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기도 한다는 것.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선 중보기도가 시작된 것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무너진 행한 것을.
과연 내게 그들이 부르짖은 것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리라 하노라.
예. 소돔과 고모라 백성은 거의 모두 다 타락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백성이 다 타락했는데 누가 부르짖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었는데 소돔과 고모라에서는 대체 누가 부르짖었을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노라. 죄악이 가득 차면 피조물들이 부르짖습니다. 그러면 심판이 임하는 것입니다. 소돔 땅의 모든 피조물들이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사들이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의 대화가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 오갔습니다. 아브라함의 영적 세계와 소돔과 고모라의 영적 세계는 정반대 방향을 향하고 있었고 완전히 이질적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는 믿는 자가 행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유 중 하나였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죄가 가득한 곳을 위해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자기가 택함 받은 이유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떨어뜨리기 전에 그들을 위해 중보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브라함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마치 하나님과 오늘 본문을 보면 흥정하듯 대화를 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말을 아주 기쁘게 받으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중보기도에서 중요한 두 가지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는 의인 열 명에서 끝났다는 것입니다. 열 명은 최소치를 나타냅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단 한 가정에만 의인이 있어도 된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심판하시는 기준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최소치의 의인이라도 귀 보신다는 것. 최소한 몇 명만 있어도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역사하신다는 것. 그러나 그 몇 명조차 없다면 악으로 치닫고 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오 장 일 절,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달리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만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그 시대가 얼마나 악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또, 어, 이사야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다고 말씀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음을 받은 자들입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교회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타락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교회에서 기도하는 사람은 있어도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중에 하나님을 찾는 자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너무나도 이상하게 여기십니다. 우리가 이상히 여기는 것과 하나님이 이상히 여기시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는 하나님, 세상이 왜 이렇게 악합니까? 우리나라가, 우리 가정이 왜 이렇게 힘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이 악하고 나라와 가정이 힘든 것을 아는 자들이 어떻게 기도하지 않는지 그것이 이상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다고 합니다. 에스겔서 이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땅의 백성이 강포하여 진노의 불을 쏟으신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진노의 불로 멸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은 의인을 찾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땅을 위해 무너진 성을 막아서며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찾다가 못 찾으니 심판을 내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가정, 교회, 나라, 열방을 돌아봅시다. 그리고 내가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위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찾고 보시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끝까지 기도할 자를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그런 사람조차 없을 때 그곳에 심판이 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가 없으면 멸망합니다. 아브라함처럼 기도하는 자가 열 명만 있었더라도 소돔과 고모라가 그렇게 처참하게 멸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무도 멸망치 않도록 기도하는 것이 아브라함을 선택하며 선택하신 이유라, 이유이며 우리를 부르신 이유인 것입니다. 둘째, 아브라함의 중보기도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을 보면 노아와 롯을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롯도 구원받을 만한 의가 있었습니다. 의, 이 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리킵니다. 아브라함을 좇아 본토 아비 친척집을 떠날 만한 의가 롯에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노아의 홍수 심판 가운데서도 의를 전파한 이 노아는 긍정적인 모델이 된 반면에 롯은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이 될 소돔과 고모라에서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했습니다. 노아가 의를 전파해서 방주를 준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을 보인 반면 롯은 그냥 마음이 상한 채 앉아서 보고 듣기만 했다는 것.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 나라와 정반대에 있는 나라, 멸망의 나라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고모라 땅에 있던 롯은 그 아브라함의 기도 덕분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울러 아브라함도 자신의 중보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한계가 세상의 크기를 정하는 법입니다. 아브라함의, 어, 믿음, 아브라함은 믿음이 작을 때에는 세상이 너무나 커 보여서 두려움에 떨었지만 믿음이 점점 자라면서 세상은 작아지고 하나님의 나라는 커졌습니다. 그러나 롯은 맨날 어떡하지? 저렇게 타락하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며 마음 상해하다가 멸망의 길로 휩쓸려 들어갔습니다. 믿는 자는 두 부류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노아와 같이 하나님 나라의 의를 전파하는 부류이고, 또 하나는 불법의 사람을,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러면 안 되는데, 저러면 안 되는데, 저렇게 살면 큰일 나는데 하며 근심만 하며 사, 어, 사는 롯과 같은 부류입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하나님 나라와 세상을 별개로 보는 사람이었다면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기로 하셨다고 했을 때 이렇게 반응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정말 잘하셨습니다. 거기 사는 롯이라는 제 조카는 양 몇 마리 때문에 삼촌에게 덤볐던 아주 못된 놈입니다. 물이 넉넉한 좋은 땅을 찾아서 가더니 멸망하게 생겼군요. 그렇게 영적 안목이 없으니 심판받아 마땅할 줄 아옵니다. 아브라함이 그런 사람이었다면 과연 여호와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셨을까요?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도시가 멸망하는 중에도 롯은 정신을 못 차렸지만 아브라함은 계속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기억하여 마음에 새기고 롯을 구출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신분이요 역할입니다. 아브라함의 중보기도가, 아브라함의 삶이 바로 우리의 중보기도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멸망의 도시 소돔과 고모라 한복판에 그리스도인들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 안에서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면 은혜가 있다는 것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자기 힘으로 살까봐 기도해야 하고, 무너질까봐 기도해야 하고, 변질될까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을 놓칠까 두려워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는 소돔과 고모라 같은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 중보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의와 도를 행하라고 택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와 동일하게 세상에 대해, 죄에 대해 연약했던 사람 아브라함. 그런 그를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선택하셔서 보호하시고 훈련시키시고 인도해 주시고 은혜도 주시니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이 회복되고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죄가 가득했던 도시 소돔과 고모라, 결국 하나님의 불심판의 모델이 되었던 소돔과 고모라. 그런데 그 도시들이 멸망하는 사건을 통해 새로운 역사, 즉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이곳에서 예배 드리고 있는 우리에게 믿는 자가 행해야 할 것은 바로 중보기도라고 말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함께 부름받은 이유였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아브라함은 죄가 가득한 곳을 위해 정말 간절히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떨어뜨리기 전에 그들을 위해 중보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은 이 기도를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중보기도를 통해 롯과 그의 가족은 그곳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 가운데에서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헤아리며 아브라함과 같이 끝까지 기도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그런 사람이 우리 가정에 없다면 심판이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이 우리 교회에 없다면 심판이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이 이 나라와 열방에 없다면 심판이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자가 없으면 결국 멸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광주삶이예배인교회 예배자 여러분, 하나님은 구약의 이스라엘이나 지금 우리 시대나 중보 기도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보시면서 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중보하는 사람이 없네? 내가 찾는 자가 이 교회 가운데는 없어 라고 말씀하시면 우리 교회가 광주 도심에 존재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가 없으니 우리 교회는 당연히 없어져야 할 것입니다. 세상 돌아가는 꼴이 짜증나십니까? 우리나라에 대해서 불안하십니까? 한국교회 많이 부끄럽습니까? 그런데 언제까지 마음이 상한 채로 앉아서 보고 있기만 하시렵니까? 오히려 오늘 본문 말씀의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중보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중보기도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나를 하나님이 이상히 여기고 계신다면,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움을 전혀 받지 못한 채로 살아가고 있다면 이 얼마나 큰 불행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자리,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자리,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리, 하나님의 일하심만을 기대하는 자리, 그 기도의 자리를 우린 사수해야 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중보기도함으로 하나님 마음을 움직여 조카 롯과 그의 가족을 구원받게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누구를 위해 중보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 하나님께 구원받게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땅의 모든 족속이 바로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곧 나에게 성취되는 말씀이 되게 합시다. 이번 한 주 하나님의 마음으로 중보기도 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